500원에 파는 호떡집을 찾아옵니다. 와, 단돈 500원이라니. 두 개 1,000원? 500원 호떡인데, 이야, 달인이다, 달인. 꿀이 잔뜩 들었다. 이야. 우와. 1,000원? 네. 알이 꽉 찬 잉어? 붕어빵이, 이야, 이렇게, 와, 진짜, 우와, 꼬리 끝까지. 우와. 김밥이 속이 꽉 찼어, 꽉 찼어. 이야. 드디어 제 차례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시장에가면 딸래미
아들내미입니다.
오늘 광명 전통시장에 나와봤는데요. 아, 즐거운 시장 나들이 또 함께 하시죠. 호떡이 500원? 저희는 지금 광명시장에서 500원에 호떡을 팔고 있다고 해서 얼른 찾아와 봤어요. 여기는 명품 호떡. 야, 벌써 줄이? 와, 가성비 진짜 최고네요. 그럼 30분 있다 오면은 살 수 있어요?
네네.
아, 그래요? 와, 지금 다 팔려가지고 30분 기다려야 된대요. 그렇지만 기다려 볼게요. 사장님 이따가 올게요. 네, 한 바퀴 돌고 올게요. 자, 여기는 아주 유명한 해피니스 찹쌀까베기 호떡집이에요. 여기는 벌써 불났어요. 호떡집에 불이 쫙. 호떡은 1인당 6개고요. 재료 소진 시는 마감이래요. 6개. 한 개엔 1,200원. 저희 차례가 왔어요, 드디어. 두근두근. 이야, 사장님 고맙습니다. 우와.
이렇게 센스가 만점인데 종이컵에.
이야, 화장지에다 이렇게 감아서, 아, 와, 꿀이 꿀이 넘친다. 이야, 한번 먹어볼게요. 아, 뜨거워. 와, 맛있다. 와, 꿀 가득, 꿀 가득. 아, 해피니스 호떡은 진짜 바삭바삭해요. 진짜 맛있다. 부동의 1위. 맛있다. 우와, 찾았다. 여기는 생활의 당일에 나온 유명한 국화빵집이에요. 이야, 지금 사람이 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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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서 있는데요. 또 이건 오늘 적은 거예요, 줄도. 아, 김이 모락모락 난다.
비닐 넣어드려, 그냥 드려요?
사장님 2,000원이요?
2,000원이요?
네.
2,000원.
네, 고맙습니다. 진짜.
우와, 앙꼬 가득한 국화빵. 이야, 맛있겠다. 맛있어. 우와, 대박 맛있다. 이 못난이 왕만두 도너츠인데요. 여긴 항상 사람이 많아요, 많아. 자, 꽈배기, 찹쌀 도너츠, 팥찹쌀 도너츠. 여기 유명한 꽈배기 집인데 이 찹쌀 꽈배기가 엄청나게 맛있어요. 자, 광명시장에 자연이랑 옥수수랑, 야, 여기 소문난 찰옥수수 집인데요. 이렇게 오, 옥수수가 이야, 먹음직스럽다. 우와. 요거 한 봉지는 얼마예요?
5,000원이요?
아, 한 봉지는 색깔에 상관없이 5,000원이래요. 이야, 달달 씨앗호떡이 새로 오픈을 해서 와봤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제가 와서 여기 한번 먹어보겠다고 했잖아요. 오늘 왔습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사장님, 호떡 하나에 1,000원?
네.
네, 호떡 하나에 1,000원. 아, 노름이. 네, 이거는 돈통에.
네, 가세요. 많이 뜨거워요.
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그 간판 찍어.
달달 씨앗 호떡. 오, 뜨거, 오, 뜨거. 와, 꿀이 잔뜩 들었다. 이야, 바삭바삭.
왜 이러는 걸까요?
우와. 이야, 이거 보이세요? 우와. 자, 여기는요, 광명시장 중앙에 있는 킹 잉어빵. 이야, 알이 꽉 찬 잉어? 3개에 2,000원? 와, 슈크림이랑 팥이다.
하나 제가 드린 거예요.
알이 살아있네.
오, 팥알이 살아있네. 와, 진짜 팥폭탄이다, 팥폭탄.
잠시만요.
우와.
아, 되게 많이 넣어주시는 거예요?
아, 꼬리 끝까지. 우와.
그래서 조금 더 줘요. 끝까지 채우느라고. 이게 속을 많이 넣다 보니까 밀가루가 많이 못 붙어요.
맞아요. 저희 지난번에 와서 사 먹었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아, 그랬어요?
아, 요즘에 한 마리에 1,000원씩도 한다는데, 야, 세 마리 2,000원?
응, 응, 응. 어떻게 드려요?
크림 하나.
네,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사장님 고맙습니다.
짜잔, 사이좋게 붙어있는.
<laughs> 붕어빵이 이야, 이렇게 나왔어요. 이야, 한번 잘라봐야 되겠다. <gasps> 와, 진짜, 우와, 꼬리 끝까지 팥이 꽉 찼어. 우와, 대박 사건. 야, 꼬리 끝까지 팥이 꽉. 와, 진짜 맛있다. 자, 슈크림도 한번 볼까요? 짠. 우와. 아, 꽉 찼다, 꽉 찼다. 고소해. 와, 바삭바삭. 야, 진짜 맛있다.
맛 괜찮으세요?
신기하다. 예, 맛있어요.
네, 와, 사장님 진짜 맛있어요.
예.
아, 슈크림도 머리부터 끝까지 꽉 차게. 오.
와, 진짜 많이 들어간다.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근데 나는 머리하고 꼬리는
그러니까요. 와.
이 마지막에 꼬리 먹을 때 맛있지 않아요?
진짜 많이.
꽉 차 있으면?
맛있어요.
다른 데 거는 꼬리에 그게 팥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끝까지 들어있네.
응. 그래서 조금 느려요, 속도가.
아,
근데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사장님 고구마도 구우시네.
먹고 가야지.
<laughs> 고구마.
아, 이제 우리 이제 나눠 먹으려고.
조그마한 김치.
간식.
사장님 아이디어 좋은데요?
<laughs> 말 잘하면 막 드려요, 손님들.
더 주면 줄 때까지 여기서 진상 쳐야겠네.
지랄하고 자빠졌.
아, 진짜 많이 넣으신다. 와, 사장님 많이 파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여기는 광명시장 중앙에서 왼쪽 코너로 딱 꺾으면 나오는 김밥집인데요. 여기 까꿍 까꿍 김밥이에요. 와, 김밥이 속이 이야. 가격은 일반 김밥 3,000원, 참치김밥 3,500원, 치즈김밥 3,500원. 김밥이 폭탄이다, 폭탄. 이야.
엄마 전화하려고. 김밥 돈만 주시면 돼요, 사장님. 여보세요? 네. 아, 내일 시장에서 김밥 사가려고?
김밥줄에 사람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어요.
아, 도착한
사장님 많이 파세요.
와, 엄청 뚱뚱해.
와, 김밥 무게가 우와, 엄청 무겁다. 저희가 아침을 안 먹고 나와서 횡재했네요. 지금 이 속이 우와 꽉 찼어. 우와 꽉 찼어. 그러면 꼬랑지는 이거 너무 커가지고 아들내미 씨.
우와, 너무 커.
와, 김밥이 안에가 우와 꽉 찼어, 꽉 찼어. 이야, 야, 이거 참기름인가요? 이거 엄청 발라주셔가지고 와, 향도 완전 좋아요. 김밥 진짜 맛있다.
지금 2부 끝나고 2부.
아, 1부 끝났어.
그럼 아침 10시 반부터 시작했어요.
아침에 몇 시에 오셨어요? 아이고, 힘드셨네.
호떡이 10시 반부터 나갔어요.
아, 10시 반부터. 준비는 더 일찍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6시에 나와요.
다 반주도 그러냐?
6시에? 호떡이 500원? 사장님 아마 전국에서 여기 제일 싼 거 아니에요?
아마 모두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어디 가서 못 본 것 같아요.
한 번도 못 봤어요.
저는 전국을 안 다녀봐서.
<laughs> 아니, 못 봤어요. 아니, 저희가 시장에 자주 다니는데 아직까지 500원 호떡을 못 봤어요.
예. 예, 누가 손님들이 오시면 자꾸 여쭤봐, 무엇을. 그런데 몰라서 대답을 못 해줘.
네.
네, 500원. 사장님 많이 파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야, 드디어 1시간 줄서기가 끝나서 와. 와. 500원 호떡인데 와, 크기도 작지 않아요. 그리고 담백하고 달콤하고 숙성된 쫄깃한 반죽까지. 와, 맛있네요. 자, 오늘 광명 전통시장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은 호떡 위주로 좀 찍어봤는데요. 겨울 간식하면 호떡이잖아요. 아, 어떻게 보셨는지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